박수홍 여친 아파트 목격담. 키 크고 머리 길어. 볼 때마다 항상 둘. 방송인 박수홍이 천구백구십삼 년생 여자친구인 김씨의 앞으로 아파트를 명의 이전한 사실이 알려진 가운데 해당 아파트에서 두 사람에 대한 목격담이 전해졌습니다. 이십삼 일 여성조선은 박수홍이 실거주하고 있는 김씨 명의의 상암동 아파트 주민들의 목격담을 공개했습니다. 매체에 따르면 아파트 몇몇 주민들은 박수홍 연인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 지난해까지 이 아파트에 살았던 A씨는 재작년에도 박수홍 씨가 아침 일찍 여성분이랑 다니는 걸 몇 번 봤다. 총각이니 연애하나 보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. 인터넷에 돌고 있는 사진 속 여자랑 내가 본 여자가 동일 인물인지는 확신 못한다. 단지 안에서 봤을 땐 화장기가 없는 얼굴이라서 사진이랑 느낌이 좀 다르다고 떠올렸습니다. 또 주민 B씨는 작년에 봤다. 키가 크고 머리가 긴 여자였다. 엘리베이터에서 박수홍이랑 같이 있는 것도 보고 지하주차장에서도 보고 이 아파트에 아예 사는 것 같진 않고 몇 번 오고 가는 것 같았다. 올해는 코로나 때문인지 못 봤다고 말했습니다. 주민 C씨는 단지 쓰레기장에서도 보고 엘리베이터에서도 보고 지하철에서도 봤다. 되게 자주 봤다. 볼 때마다 둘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현재 박수홍은 해당 아파트에 여전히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수홍은 지난 칠 일 방송된 라디오스타에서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했던 분이 주병진 선배라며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다. 물론 더 높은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지만 나도 목표로 삼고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. 그의 발언을 보면 아파트를 매매한 후에도 실거주 중인 것으로 추측됩니다. 앞서 지난 사 일 스타뉴스는 박수홍 형인 박진홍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 대표 측의 말을 빌려 형제의 갈등은 회계 문제가 아닌 지난해 초 박수홍의 여자친구 소개 문제에서 비롯됐다고 보도했습니다. 박 대표 측에 따르면 이 여자친구는 박수홍이 현재 살고 있는 상암동 아파트의 명의자인 김 씨입니다. 등기부등본에 따르면 박수홍 모자가 각각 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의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다가 지난해 팔월 매매에 의한 소유자 명의 변경이 이뤄졌습니다. 삼십오 평 규모이고 매매가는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와 관련 박수홍 법률 대리를 맡고 있는 법무법인 에스 노종언 변호사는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본질은 횡령이다. 구십삼 년생 여자친구가 있다는 게 이 사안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며 악의적인 비방은 명예훼손으로 대응할 생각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